뭐예요? 촉감놀이 하는 거예요? 네?
육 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일 킬로미터 앞 제주 일천동 방면 열두 시 방향.
신기하지? 어. <laughs> 쪼야, 기대되지? 그늘을 만들어주.
생각보다 줄이 안 긴데?
어, 그러네?
이전해서 그런가?
아니면 평일이라서 그런가?
아, 평일일 수도 있.
픽업 카페가 이쪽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그렇게 소금빵 소금빵 거리더니.
테이블 대기 걸어야 된대.
아, 그러네.
안 기다린 이유가 있네.
테이블 걸어야 된다고 해서 지금.
한 명밖에 안 돼. 한 폰으로.
아, 그럼 내 거 가져와야. 아, 일단 이거 걸고 내 거, 어, 어.
하고서 걸고서 어.
예상시간 사십 분. 우리 좀 이따 오자. 어, 머리 위에서 계속 떨어져?
응.
픽업 카페 맞아? 이렇게 쳤어?
어, 끝났나 봐. 난 웨이팅 된다고 해가지고 눌렀는데 끝났나 봐. <laughs> 근데 나 했잖아. 다행히 나라도 했잖아.
아니, 이거 스우파 때랑 <laughs> 똑같네.
응.
빵 나오는 시간이 한 시, 네 시, 아홉 시야.
시간 동났나 봐.
일 인 일 개 개수 제한 맞대. 그럼 진짜 하나 가지고 세 명이서 노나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럼 명란 하나, 새우바게트 하나, 소금빵 하나 사야 돼. 대기 인원에 따라 유동적으로 수량은 달라질 수 있대. 그래서 이 사람은 두 개 샀대. 어, 가야겠다.
뭐뭐뭐?
그냥 메뉴당 그냥 다. 여기.
넣어놓은 거야.
뒤에 우리 하루 더 묵을 거다. 제주도, 제주도에서 하루 더 묵기로 했습니다. 원래 삼 박 사 일 일정이라 내일 돌아가는 날인데 어, 너무 아쉽고 짧, 짧고 그래서 이왕 쉬러 온 김에 하루 더 제주도에서 묵고 목요일날 가기로 했어요. 제가 아침에 소금빵 사려고 일찍, 일찍 나오는 바람에 화장을 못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소금빵 캐치테이블로 예약했는데 제 거는 마감돼가지고 한 아홉 시 나오는 빵이 품절이 됐나봐요. 그래서 일 인 일 메뉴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남편 걸로 하나 사서 세 명이서 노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슬프다. 일 인 일 메뉴. 급하게 렌트카 막 일 일 연장 알아보고 숙소도 하루 연장할 수 있는데. 어, 어.
아니, 여기가 빵이 아홉 시에 나오는데 저희가 늦게 와가지고 저밖에 캐치테이블로 예약을 못했어요. 얘가 아홉 시, 한 시, 네 시 이렇게 빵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명란인가 보네. 예. 네, 감사합니다. 명란 셋, 새우 둘, 소금 하나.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그게 가능했어?
아, 근데 이게 수량이 좀 있는데 그 웨이팅 물량을 조절해서 받는 것 같아, 사람들을.
어. 어. 아, 혹시 모르니까?
어. 응, 응.
음. 우와, 짜잔.
아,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네. 와.
그 장난이 아니야 이거.
아, 인정이다 이거.
어, 인정이지?
음.
내가 다시 올게 그, 그 정도 되는 거지?
음. 와, 인정.
인정?
와, 진짜 맛있다.
인정?
와, 인정, 인정. 와, 근데 웬만해서는 그냥 사실 빵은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하거든.
응. 아니야, 이건 아니야.
와, 근데 이건 진짜 맛있다.
응.
아, 이게 소스가 미쳤네.
음, 역시 소금빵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아. 소금빵 더 줘요?
네.
다 먹었어요?
네.
빵 줘? 먹었다?
아, 이거 빵 살라고, 빵 살라고.
떼요, 떼요, 떼요.
알겠어. 아이고, 빵 난리 났네. 빵 난리 났어. 자, 지호도 소금빵에 지금. 맛있어? 와, 저기 세 번. 이. 이. 어, 지호야.
어, 카이, 아, 카이막 맛이 있네.
지호야, 어떤 맛 먹을 거야?
지호 이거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자, 제주 한라봉 있고요.
한라봉 좋아할 것 같.
우와, 옥수수 있어.
옥수수, 옥수수 부쉈.
우와, 치즈. 우리 지호가 좋아하겠다. 녹차, 말차 있고요. 그리고 제주 우도 카이막 있고. 아, 이거 진짜 이뻐. 구름빵. 구름빵.
아,
이렇게 외장이 와, 나왔습니다. 아이고, 예뻐. 맛있어? 어, 가자. <laughs> 저희는 도돌이 고기국수에 왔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딱 봐도 맛있어 보여.
어. 면이 찐인데.
어, 와, 고기 봐. 고기 봐, 고기 봐. 아, 옥수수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봤어, 이거?
응, 옥수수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봤어, 이거? 어, 아, 쟤 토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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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한다.
응, 어. 어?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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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러다 토한다니까, 쟤.
자, 저희는 뽀로로, 아니 뽀로로래. 아르떼 키즈파크에 왔습니다. 두 번째 날은, 오늘이 두 번째 날인가?
오늘 두 번째 날.
어, 오늘 두 번째 날에 또 지호가 좋아할 만한 아르떼 키즈파크, 키즈파크에 왔어요. 여기서 또 세 시간 정도 관람하고, 제 머리 어쩌, 어쩌, 어떡하죠? 이 머리 뭐죠? 보이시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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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맞아요? 어머, 어머, 세상에. 아르떼 뮤지엄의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똑같은 비슷한 데라면 충분히 지호가 좋아할 거야. 더 대단하신 분. 혼자 둘. 더 대단하신 분. 어떻게 아기 때 하나 메고 애기 손에 잡고 어떻게 저렇게 정말 슈퍼, 슈퍼우먼.
엄마는 강해.
엄마는 강하다 진짜. 근데 왜 난 안 강하지?
아니야, 자기도 할 수 있어.
안 해봐서 그런 건가? 닥치면 하, 한, 하려나? 욕하면서? <laughs> 양말 착용 필수래. 저 양말 급하게 신고 있죠?
엄청 커. 제 뒤꿈치 여기 있는 거 보여요? 뒤꿈치? <laughs>
뒤에까지 방지해준 거야, 미끄러워. 지금 아빠 이상하지, 발. 엄마도 발 이상하지. 그지? 열쇠 꽂혀있는 라커룸.
토끼.
응, 토끼는 어떻게 할 거야?
토끼 어디 할 거야? 여기 너 챙겨가. 가져갈 거야? 응.
와. 난 여기 이 장면이 가장 정신없어. <laughs>
업이다, 업.
진짜. 우와. 애들은 좋아하겠다.
저기 진짜 안에 시설 체험, 그, 체험.
어. 우와, 우와, 아! 아. <laughs> 재밌어? 왜? <laughs> 색깔 바뀌었다, 지호야. 지호야, 색깔 바뀌었어. 여기 봐봐. 무섭나 보다. 자기 애기를 찾을 수는 있겠어, 여기서?
이 때문에 안 돼.
<laughs> 어. 지호야, 이제 어디 가보고 싶어? 저거 지호 이거 같이 보호자 못하는데 탈 수 있겠어?
저기 탈 수 있어, 지호, 이거? 아니. <laughs>
<laughs>
미끄럼틀 탈까, 지호, 그럼? 아.
미끄럼틀놀이. 어, 여기? 여기? 우와. 오, 낚시. 낚시하는 것 봐. 우와, 여기는 고기들이 크네.
<laughs>
헉! 자, 여기 낚시가 한창이죠. 우와! 아, 엄마, 지호야, 엄마가, 엄마가 타는 건 아니야, 여기. 우와! 우와! 짠! 재밌네. 와, 어, 아니, 우리 지호가, 어. 우와! 자, 저기 어떤 엄마분 손톱 떨어지셨죠? <laughs> 우와! 와! 아, 되게 좋아하네, 미디어. 미디어란 좋아하나 봐. 너무 귀엽다, 진짜.
엄마 짠.
엄마 짠! <laughs> 아, 여기 또 뭔가 이렇게 있네. 어, 샌드비치. 어, 여기, 여기가 재밌네. 아, 샌드비치가 여긴가 봐. 모래, 모래.
뭐래?
왜, 왜, 왜? 와. 와. 와, 여기 이렇게 예쁘게 미디어 아트를 이렇게 해서 해놨어요. 와. 아.
찾았다.
찾았다. 진짜 거북이같이 생겼어. 그치? 그리고 이 모래도 뭔가 진짜 만든 것 같아. 아, 진짜 모래야? 아니야, 만든 거야. 진짜가 뭔가 어, 안 묻어.
안 묻어. 손에.
와, 여기는 제주도에 있는 애들이 다 온 것 같아.
<laughs>
어! 아, 귀여워. 아, 이 뒷모습 너무 귀여워. 파도가 옵니다. 우와, 파도다, 파도. <laughs>
우와.
지호야, 여기 그림 그려볼까, 우리? 우리 나비 그려봐, 지호가 나비.
앉아봐. 앉아.
<laughs> 여기 엄마들의 흔적이 계속 나오죠? <laughs> 네일 아트. <laughs> 여기 지호가 하고 싶은 걸로 색깔을 다 골라서 여기 해봐. 지호, 나비. 여기 오늘 제주. 지호 행복했어, 오늘? 그럼 이렇게 하트. 그치? 이야. 지호야, 웃음도 웃음도 우리 지호 닮은 스마일. 어, 짜잔.
저기 나오나 봐.
지호 이거 눌러봐.
저기 나오나 봐.
아, 저기 나오는 거. 지호야, 이거 눌러, 스타트. 이거 버튼 눌러줘. 자,
들어간대. 튀어 숲속 보자, 숲속.
숲속으로 yes.
어,
어, 저기 있다. 가운데 있다. 우리 지호 나비. 우와. 어. 우와, 지호야, 나비 보여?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지호도 던져봐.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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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렇게 치도 되나? 우와, 우와, 우와. 있고요. 클라이밍. 우와. 과연 지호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지금은 여기 있죠. <laughs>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이거 저기 위까지 가능하겠어? <laughs> 여기는 이렇게 편백나무. 이렇게. 우와, 뭐야 그거 지호야?
아빠.
띠야? <laughs> 에어팟이야? <laughs> 지호는 피곤해서 자고 있고 저희는 저녁으로 숙성도를 가려고 합니다. 또 다시 온 숙성도. 그때는 한 1시간 기다렸는데. <laughs> 한 건데도 한 시간 기다렸어.
이게 P와 J의 차이지.
맞아. 그래서 기다렸구나. 이런 제이들 때문에. 이런 제이. <laughs> 어쩜 이렇게 도착한 줄 알고 깨셨어요? 지호씨.
다섯 시 입장이니까 좀 더우니까 여기 안에 있다 가자.
지호씨. 어떻게 도착인 줄 알... 아, 아 아니군요. 네. 너무 피곤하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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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늦게 생겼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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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하품이 끊이질 않으세요? 물 줄까?
야, 많이 피곤해?
짜잔, 하이볼입니다. 하품이 계속 나와.
아이고.
<laughs>
몇 등분이에요?
거의 열 번째예요 지금 지호씨 하품.
지금 하품을 왜 이렇게 하셔?
그쵸? 하품 지금 열다섯 번째, 열여섯 번째예요. 와, 삼겹살이 아주 맛있게 익었습니다. 자, 엽니다. 하나, 둘, 셋. 조조조.
우와, 우와, 지금 일어나.
우와. 음, 향이 엄청 좋아. 우와. 우와, 이거 지호 좋아할 것 같아. 고소한 향이 나. 우와. 아니, 이렇게 겹겹이 쌓였어, 어쩜?
또 나옵니다.
<gasps> 우와. 우와, 너무 예뻐.
<laughs>
아. <laughs> 오일 파스텔을 풀어놓은 것 같아.
음.
그치? 지호야, 이게 자연이라는 거야. 저 위대하지? 엄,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엄숙하게 바라보네, 우리 지호가.
아,
와, 너무 예쁘다, 그치?
아, 이번에 섰다 갈까? 여기가 짱이네. <laughs> 와, 여기가 짱이네.
우와, 이거 원뷰.
와, 이거 view가 여기가 짱이네.
야, 정말 여기가 짱이네. 완전 파노라마 view다 여기.
와, 미쳤다.
파노라마 view다, 파노라마 view. 뭐야, 칠 분 남았는데 다 웃어잡았어.
<laughs> 아이들은 참. 나도 저런 데가 있었다니 믿기지 않아. 채송이라고 있어.
음.
내가 제주도 한 달, 한 달 살이 하고 왔거든.
아,
근데 할만한 것 같아. 나 얼굴 왜 이래 지금? 나 지금 얼굴 왜 이래?
거의 귀국전장인데?
<laughs> 어, 바퀴벌레 나올 것 같은데? 바퀴벌레가 마, 맞이해준 제주였지만
어?
<laughs> 제일 무서웠어. 제일 무서워 지금이.
뭐라, 뭐라고?
<laughs> 도착! <laughs> 지호야, 너무 귀엽다 우리 지호. 귀여워. 지호야, 잘 들어가네. 응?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응.
하이!
궁뎅이 봐, 너무 귀여워. <laughs> 둘. 짠! 우와! 물도 먹어보면서 배우는 거지.
그치.
어. 둘.
아빠.
어? 응? 그건 때리는 거 아니야?
자, 간다.
우와. 잘 던지네.
딴짓했다.
하나. 아저씨.
<laughs> 와. 자, 우와.
자, 하나, 둘. 기다리는 거야?
응.
어, 하나, 둘.
열중 쉬어 하는 거야, 열중 쉬어?
엄마 땅.
엄마 짱.
엄마 땅.
엄마 짠!
짱.
그리고 물놀이 하는 지호도 너무 인상 깊어.
음. 음.
이것도 인상 깊어. 이것도 인상 깊고.
이것도 인상 깊어?
어. 망고 빙수는 오늘 먹어야 돼. 꺼내자. 저거 내일 다 녹아. 따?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